올바른 양치는 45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왜 45도냐고요? 잇몸이 건강한 각도가 45도이기 때문. 오아 덴티스윙은 45도 각도로 잇몸과 치아 사이를 진동하며 쓸어내리는 양치 방법으로 잇몸과 치아 사이 치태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분당 최대 60,000회 진동과 혁신적인 스윙 모드를 통해 약해진 치아 및 잇몸 케어는 기본, 한눈에 보이는 우수한 플라그 제거 효과. 잠금 모드로 원치 않는 전력 소모도 방지 가능하고 치아 상태에 따라 사용 가능한 4가지 맞춤 모드와 3단계 섬세한 강도 조절까지. 매일매일 올바른 각도로 자극 없이 깨끗하게 잇몸이 건강해지는 데일리 구강 케어. 오아 덴티스윙으로 시작하세요.